자, 다음 함수의 극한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. 자, 바로 일 번입니다. x에다가 영 넣어보시면은 어, 일 될 거고요. 무한히, 그러니까 일이 무한히 꼴이니까 무리수 이의 정의를 만들어낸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자, 그런데 여기에 이엑스가 있으니까 여기에는 이엑스분의 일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일단 이를 곱하고 또 이를 곱하고 분모에 이를 깔았으니까 분자에도 이를 곱해야 되겠다라는 거고, 그러면 이렇게 묶어내면 무리수 이를 만들어내면서 이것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지는데, 어, 이렇게도 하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잖아요. 일단 얘를 보고 어, 무리수 이를 만들어내겠네. 그런데 얘랑 얘랑 곱하면 이니까 여기다가 써주면 되겠네. 예, 편법도 예, 보실 수 있으셔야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 괄호 이 번입니다. 음, 로그끼리 빼고 있으니까 진수 자리에서 나누어 주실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이렇게 되겠고요. 그러면 ln 일 플러스 x분의 일이 되는 거 확인하시고요. 그리고 limit x가 무한히 가고 있을 때, 자, x는 x분의 일분의 일 요렇게 이제 바꿔줄 수 있다라는 거니까 분모에다가 x분의 일을 깔아버리겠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limit x가 무한히 가면서 영이 되고 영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래서 x분의 일을 t로 치환을 하시게 된다라면 x가 무한으로 갈 때 t는 영으로 가게 될 거고요. x분의 일을 t로 바꾸어 주시게 되면, 자, 이렇게 되면서 예, 극한값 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셔야 되겠죠. 자, 요거는 요 모양 그대로 기억을 하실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.